안녕하세요. 산삼언니예요. 제가 오늘은 예, 어, 겨우 내내 땅속에 있다가 나온 제가 며칠 전에 캔 산삼을 제가 이렇게 들고 왔어요. 예, 물론 채상품, 음, 채상품 같은 경우에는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시고요. 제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거는 요, 예, 예, 못난이 산삼이에요. 이게 산삼이에요. 이렇게 못난이 산삼 백 그램 제가 예, 이렇게 백 그램에 스물여덟 뿌리에서 한 서른다섯 뿌리 정도 되고요. 요건 제가 구만 원에 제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십 그램, 오십 그램 같은 경우에는 한 열두 뿌리에서 한 스무 뿌리 정도 되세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만 원에 예, 소비자들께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어, 이제 강원도 평창 산삼은요, 저희가 보시면 상자에 이렇게 합격증이 붙어서 나가실 거예요. 여기 없는 거는 국내산 제품이 아닌 거예요. 요거 꼭 보시고 산삼 사실 때 요거 국내산인 거 확인하시고 산삼을 사는 게 맞으세요. 요 국내 합격증이 왜 있냐면요, 어, 농약 불검출이 떠야만이 우리가 저희가 임업협회에서 산삼을 판매를 할 수 있어요. 아무나 판매하는 게 아니라 농약을 안 쳤다는 증거가 확인이 돼야만이 산삼을 팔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꼭 확인하시고 산삼을 사는 게 맞고요. 산삼 같은 육 년근 같은 경우에는 내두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올라오시잖아요. 예, 요거 육 년근 못난이고요. 보시면 천차만별이세요. 어떤 거는 굵은 것도 있으시고 어떤 거는 작은 것도 있으세요. 그래서 저희가 그람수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거라 여러분들이 그 점 양해해 주시고, 예, 어, 저렴하게 판매하시니까 많이들 드시고 기력 회복에 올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예, 한번 드시면, 어, 기력 회복에는 최고인 거예요. 예, 산삼언니였습니다. 바이.